수비 턴에 타격해서 넥서스에 피해 5 주게 바꿔야 돼. 이거 다 터지면 이거 30 데미지거든요. 바이 개쓰레기. 룬테라 마음에 안 들어 요즘 하는 행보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월의 첫 시작이죠. 7월 1일. 그래서 새로운 덱을 들고 왔는데 정말 거짓말 안하고 한 12판, 13판 한 것 같은데 한 번을 못 이겼거든요. <laughs> 요즘 메타가 너무 좀 그렇네요. 이제 완전 메타 정립이 됐어요. 그냥 센 덱이 완성이 됐어. 센 덱이 이제 말씀드리면 인내하는 자 덱. 상위권 티어에서는 이제 렁르마 아직도 계속 쓰고 있고요. 좀 게임이 루즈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이제 어그로 덱. 녹서스 필드오버만이 아니고 다양한 변형의 어그로 덱. 다리우스랑 앨리스 쓰는 어그로 덱을 필두로 해가지고 그냥 엄청나게 많아요. 그냥 어그로판이고 또 컨트롤 완전 극후반에 이길 수 있는 렁르마, 뭐 이거는 상위권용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룬테라가 재미가 없어졌는데, 제가 뽕맛, 그러니까 저는 예능 덱을 주로 하니까 뽕맛을 위해서 덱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12번 중에 한 번을 못 이긴 덱입니다. 계속 수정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까지 수정을 했는데 제 덱, 이 덱에 넥서스 바이라는 덱이죠. 이 덱에 제약 조건이 너무 많아요. 일단 승리 플랜을 말씀드리자면 바이를 진화시켜서 이 공격 중에 유닛 하나를 타격하면 적 넥서스의 피해를 5 입힙니다. 이 키워드를 쓰겠다는 건데 문제가 뭐냐 하면 공격 중이에요. 공격 중에. 공격 중이라는 거는 수비 턴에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공격 선언을 해야지 이 효과가 발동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걸 쓰고 이제 여러 개를 타격하려면 타격 카드를 써야겠죠? 그 타격 카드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이 심판이라는 카드죠. 전투 중인 아군 하나가 전투 중인 모든 적을 타격합니다. 문제가 또 여기서 나오죠. 전투 중인 모든 적을 타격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내 필드에 고value 추종자가 많아가지고 상대가 맞게끔 해야지 걔네들을 타격할 수 있고 뒷줄에 있는 녀석들은 타격을 못해. 그래서 사실상 이 바이로 진화를 시켜서 진화시키는 것도 힘들죠. 두 번째, 하필이면 공격 턴이어야 되죠. 세 번째, 이 유닛이 타격하려면 상대가 내야 돼. 수비 추적자들을 내야 돼. 근데 수비 안 내주지. 공격할 게 만약에 바이 하나밖에 없으면 수비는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하나밖에 못 내잖아요. 그러면 타격할 수 있는 게 한 개밖에 안 돼. 5데미지밖에 못 입혀요. 물론 이런 카드들 있습니다. 뒷줄에 있는 것도 타격하는 거. 근데 이거 서로 타격하는 거죠. 서로 타격하기 때문에 바이가 죽을 수도 있고, 일제 타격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때리긴 하는데 코스트가 너무 높다는 점. 한 마리 타격하는데 5코스트가 들어요. 그래서 심판이 제일 좋은데, 이 심판 키워드를 그래서 억지로라도 쓰려면 이제 도전자 키워드를 써야 되죠. 요런 거. 발러는 이제 도전자가 있기 때문에 도전자 키워드. 요런 날쌘 깃털 추적자의 도전자 키워드, 와작와작뻥의 도전자 키워드. 그래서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절대로 성공시키기 힘든 덱입니다. 제가 정말로 많이 돌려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죠. 일단 이거 하나 줄이고, 그래도 포기할 수 없으니까 저는 이거 성공시킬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은 성공한 영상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저건 또 뭐야? 요즘 또 브라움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 덱인 것 같아요. 브라움을 어떻게 살려보겠다 하는 덱인 것 같은데, 이 덱은 무조건 바이를 들고 가야 됩니다. 아, 바이 또 안 나와. 이게 또 문제야. 제약 조건이 너무 많아. 뽕맛 한번 보려면 더럽게 많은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덱으로서는 솔직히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빡쳐서 미친 덱들이 너무 많아. 하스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value들이 다들 높다 보니까 옆 동네 게임을 언급해서 죄송하긴 한데 <laughs> 하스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고value니까 예능 덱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되거든요. 티어 덱에 비빌 수가 있어. 카드 풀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특히 야생으로 가면 여긴 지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이제 카드를 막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 이거 지역 조건 일단 빡세고, 이런 바이라는 카드는 너프를 한번 먹었죠. 체력을. 아, 근데 이걸 왜 굳이 너프했나 싶을 정도로 약합니다.
말이 좀 정리가 안 됐네요. 말이 좀 정리가 안 됐는데 아무튼 많이 아쉽다. 룬테라는 약간 지향하는 점이 센 카드들 다 넣어서 티어 덱 만들어서 싸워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예능 덱도 승리 플랜이 확실히 있으면 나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너무 조건을 충족시키기가 힘들어.
그림자여, 충성에 보답하지.
그러니까 조건 충족시키기 쉬운 카드들, 연계되는 카드들만 합쳐놓다 보니까 이게 덱이 정형화가 돼버렸어 이미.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한 3달인가 4달 됐는데 벌써 덱이 정형화 됐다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꼭 성공시켜야겠습니다. <laughs> 두서가 안 맞긴 하지만 진짜 예능 덱도 살 수 있다는 거 보여줘야 돼.
실체일까 그림자일까.
얘도 지금 좀 즐기는 자죠? 이상한 거 쓰는 거 보니까. 프렐요드 아이오니아. 아이오니아가 또 무서워. 바이 같은 거 아이오니아의 의지로 올려버리면 그만이란 말이죠. 심판도 거부 맞으면 끝이고. 아, 이거 에바야. 그래서 이런 게 에바입니다. 이런 게. 아, 룬테라 마음에 안 들어. 요즘 하는 행보가. 빨리 확장팩 나와야 돼 이거. 지역 완화 좀 풀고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봐라.
가면지기까지. 세게 가는데? 아, 애매하네. 일제 타격 지금 쓰고 싶진 않은데. 응수를 버리는 거는 아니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일제 타격 지금 쓰면 다음 턴 바이 나가야 되는데. 아니, 맞아줘도 될 것 같은데? 맞아줘?
밤
결국에 저는 한 방에 이기는 덱이기 때문에 일제 타격도 버려 이거. 끈질긴 추격. 바이 두 장. 바이 두 장은 나쁘지 않은데. 뻥뻥 뻥.
내 힘의 그림자가.
아, 코스트 낭비하는 건 너무 아깝다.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홀로서기. 이건 맞아주겠지. 이거 교환해주겠지. 이거 설마 교환 안 해주면 양아치죠. 이건 이길 것 같은데? 상대가 일단 똥deck이야. 너무 가슴 아프다. 티어 덱은 못 이기네. 아, 근데 어그로 덱 상대로는 할만하거든요. 인내하는 자 이런 거는 개체수가 많이 깔리기 때문에 할만한데. 아, 이거 교환 안 해준다고? 아, 에반데?
진짜 큰 에바 이거. 큰 에바 이거는.
죽음처럼 고요하게.
다음 턴 이거 데미지 들어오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나 쓰는 여자야.
이게 나갔어야 됐거든요. 피가 좀 많이 깎여서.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아직은 모릅니다. 결집을 지금 때려버릴까 그냥? 아 아니야, 에바야. 이번 턴에 결집 때리면 돼. 결집 때리고 응수하면 레벨업 하거든요. 심판만 잡히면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제일 좋다. 12번 돌린 것 중에 제일 좋아. 여러분 성공각 떴거든요. 여러분께는 성공한 영상만 보여드린다는 점. 과연 이 판에 저의 목소리를 제가 영상에서 보일 수 있을까요? 너는 그때 성공했니? 바이 진화시켜서 심판으로 다 썰어버렸니? 미래의 나, 미래의 나 대답해줘. 그림자 암살 이거 드로우 오지게 뽑거든요.
그림자가 충성에 보답하지.
드로우 오지게 뽑네. 아, 결집해! 결집해야 돼 이거. 결집. 여기 거부 빠져도 너무 좋아. 만약에 거부가 있다면 결집했어요 일단. 공격 치겠죠 상대는. 안 칠 이유가 없지. 지금 공격 안 치면 데미지 못 준다 너. 그거 딱 생각해. 지금 공격해야 돼. 어?
할 일이 남았어.
이러면 제가 먼저 공격하죠.
이런 게 재미 좀 아플 거다.
이렇게 레벨업 일단 한 턴 미룹니다. 광휘의 수호자 나가서 빌드업 하자. 심판도 없고 지금 빌드업 해야 돼. 심판 없어 지금. 심판이 없어. 광휘의 수호자가 나가야 돼요. 그래서 침착하자. 뇌절하지 말자. 성공시키자 진짜로. 할 수 있다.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힘의 규율 3-0. 이러면 이거 하나를 넘겨주고, 아 이거 써도 근데 광이 못 나가잖아. 아니 광이 못 나갈 거면 그냥 레벨업 시킵니다. 광이 못 나갈 거면 레벨업 시켜. 이러면 레벨업 하거든요. 광이 못 나갈 거면 그냥 레벨업 시키지. 뻥 뻥 레벨업. 레벨업까지 됐어. 심판 나오면 돼 이제. 심판이랑 도전자 카드들 좀 나오면 돼.
아, 이게 제약 조건이 진짜 너무 많아.
균형의 뜻대로.
제약 조건 진짜 너무 많다. 아, 이거 너무 많아, 제약 조건. 아, 끌어오는 주문의 힘이 여기서 나오냐.
계획이 왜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진짜. 누적 딜. 레벨업 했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요, 이제. 의지로 올라가도 무섭지 않아. 야, 이거 야금야금 딜 주는 건 성미에 안 맞는데. 근데 이제 빌드 없었어. 이 일제 타격이나 1대1 결투 하나만 더 나와도 홀로 서기가 있기 때문에 게임 끝낼 수 있거든요. 유체화? 의미 없는데? 아, 얘 진짜 뭐야. 게임 재미없게. 아, 얘 룬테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 일단 5데미지. 공격 선언할 때만 이게 성립이 됩니다. 이제부터 이걸로 타격을 준다고 5데미지는 못 줘요. 엄청난 제약 조건이죠. 아, 심판 한번 떠줘. 심판 뜨고 재밌게 한번 해보자. 어? 좀 시원하게 성공해야 돼. 요즘 같은 티어 덱만 있는 더러운 세상. 잠만. 저거는 이거 지금 내겠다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딱 보이거든. 이거 발라놓는 게 나아. 발라놓읍시다. 발라놓고. 아니, 광희 그냥 던질걸. 광희 그냥 던져.
쓰러진 전우들을 위하여!
체력 회복 필요 없어. 광희 던져. 어차피 다음 턴에 이거 나올 거거든요. 이거는 이걸로 끊어야 돼요. 1대1 결투 2개. 잠깐만, 이런 공격 턴에 잘하면 게임 끝내는데? 3개 나오고. 이거 한 대 맞아줘도 살 수 있다는 확신만 있으면, 이번이 수비 턴이기 때문에 좀 그거거든요. 아, 이때 결집이 딱 있으면, 이게 결집이었으면, 이 결집이었으면 완벽했는데. 미래에 나 보고 있어? 성공할 것 같아. 이 88. 잠만 있어봐. 88. 미래에 나 보고 있나? 아, 이게 개체수가 부족해. 근데 아, 이거 끊고 바에 하나 더 나가야겠다, 이번 턴에. 이거 내겠죠? 무조건 이거 내. 손해보는 교환 안 할 거야. 상대 이거 내겠지. 무조건 내겠지. 안 낼 이유가 없지. 내 빨리.
어둠이 솔직한다.
그렇지. 이건 어차피 공격 턴에는 데미지 안 줍니다. 바이 날라가도 다시 바이 내면 돼. 이게 바이입니다, 여러분. 빵.
그림자로.
다 데미지 누적시켜 놓겠다.
물러서!
아, 이거 교환해주는 것도 안 좋은데. 개체수 얘가 늘려야지 제가 할 수 있는데. 바이 나갑니다.
내가 좀 거칠어.
얘가 좀 많이 내줘야 돼. 아, 심판. 아, 진짜. 아니, 이게 너무 어려워. 덱 자체가. 덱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그냥 게임은 이길 수 있거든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거 미리 걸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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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거든요.
때릴 때 또 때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걸면 근데 얘가 막는단 말이지. 막으면 이거 10 데미지 안 들어가. 미리 걸어야 돼. 그래서 아, 이게 공격 중에 유닛 하나를 타격하는 거라 이번 턴 그렇다고 그냥 넘길 순 없어.
움직이니까
아, 그냥 넘길 수도 없고 이거. 아, 에바야. 또 못 이겨 이러면 또 못 이깁니다. 결국에 개체수가 부족해서 이거 성공 못한 거야. 개체수가 이제 꽉 다 늘려주고 다 땡겨주고 다 땡겨주고 이걸 썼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오죠 지금도. 상대 개체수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전조애매 좀 더 내냐? 어? 제드? 더 내주네? 의미 없잖아.
이 땅에서 몰아내주면 좀 아플 거다.
결집이 나온다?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결집이 나오면 몰라. 아, 이거 진짜 덱 힘들다. 이 덱은 쓰레기 중에 쓰레기네. 그냥 뭐 성공하려면 신의 모든 운이 다 나한테 담겨야 돼.
실망시키지 마.
이러면 10 데미지는 줄 수 있거든요, 심판으로.
아직도야?
그게 의미가 있냐 이거야. 아, 이게 딱 3마리만 됐어도, 3마리 딱 내 개체수가 딱 3마리였으면. 아, 아깝다. 너무 아까워. 왜 개체수가 하나 부족한 거죠? 데미지.
빵이야.
몸이 건조해 요즘. 아, 이 덱 너무 안 좋네요. 예능 덱이라서 할만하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운이 많이 필요해. <laughs> 거의 뭐 5개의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거든요. 상대 필드가 4명 이상이어야 되며, 나의 공격 턴이어야 되며, 바이가 진화를 해야 되며. <laughs> 이건 뭐 의미 없긴 해. 아, 이게 그러니까 여명과 황혼을 어떤 바보가 수비턴에 쓰겠어. 지금 이렇게 날릴 게 많은데. 이게 만약에 바이가, 아니 바이 이거 버프해주세요. 바이가 공격 중에 유닛 하나 타격하는 거 아니고 수비턴에 타격해서 넥서스에 피해 5 주게 바꿔야 돼. 이거 피오라는 3코스트인데 그냥 타격만 하면 게임이 끝나잖아. 심지어 4번만 타격하면 게임 끝나는데.
하나다.
아니 이게 진짜 각이 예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하고 이거 했으면 지금 내 게임 이겼잖아. 이거 다 터지면 이거 30 데미지거든요. 30 데미지잖아 이거. 아 진짜 바이 개쓰레기. 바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laughs> 이러니까 바이머딩거 소리 듣지. 어? 하이머딩거가 결국 다 하는 거야. 바이는 아무도 안 써. 심판도 그리고 이거 문제야. 8코스트인데 전투 중인 모든 적을 타격해. 게다가 신속이야. 거부해도 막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진짜. 이건 의미 없죠.
당황스럽나.
빠방.
박살내주지.
아 이게 진짜 여기 데미지가 들어갔어야 돼. 이겼긴 이겼는데 찝찝하네요. 여러모로 제가 예능덱 굴리면서 느끼는 거지만 문제가 많습니다.
악한 기운을 몰아내리라.
이 카드 컨셉을 잘못 잡았어. 그러니까 왜 하필 공격 중이야? 5코스트인데. 근데 여러분 이겼긴 이겼네요. 근데 해보니까 느낀 점, 안 된다. 이거 one tool로는 안 된다. 바이 심판을 무려 3장이나 넣었는데 심판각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패치돼야 되는 게 이런 것들이야. 피오라랑 이제 바이를 비교해 볼게요. 물론 바이는 진화를 하면 10이라는 어마어마한 데미지가 있어요. 강인함 키워드도 있고.
그래서 이게 5코스트이고 너프를 먹어서 체력이 한 칸 줄어들고 뭐 이런 거 이해를 합니다. 근데 효과 자체가 공격 중 유닛 하나를 타격하면 적 넥서스에 피해를 5 입힙니다. 이게 바이머 딩거를 쓰는 이유죠. 바이 one tool 챔피언으로는 이게 덱이 안 굴러가. 공격 중에 유닛 하나를 타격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상대가 막 귀환 올리고 버프 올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힘들어. 물론 이거는 타격만 해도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피오라는 이제 처치를 해야 되죠. 그런 면이 있는데 아유 좀 많이 아쉽네요. 밸런스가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좀만 이게 어떻게 수정이 되면 차라리 이게 피해, 적 넥서스의 피해 줄이는 걸 좀 줄이더라도 이 심판 같은 거 카드, 아 이것도 문제야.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모로 마음에 안 드네요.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게 제 생각대로 안 되니까 마음에 안 드네요. 아무튼 오늘도 재밌는 덱이라고 만들어 왔는데 좀 무미건조합니다. 이래서는 저의 채널이 약간 위험하죠. <laughs> 안 그래도 성행하지 않는 채널인데 약간 위험한 것 같고요. 정말로 예능의 끝을 한번 달려보자 해서 만들었는데 너무 힘드네요. 왜 사람들이 티어 덱을 하는지 알겠습니다. 그냥 쉽게 툭툭 던지고 이기고 싶은 거야. 카드 게임 하는데 머리를 많이 쓰고 싶겠어요. 남이 만든 거 만들어가지고 많이 이기면 좋은 거지. 그래도 저의 도전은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덱, 이길 수 있는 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언제나 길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